이거, 이거 아닐까?
Both, both.
Both for for you and for her.
Why?
Yeah, under her. I don't know.
할배 맥주. 와, 화려. 여기에는 두드러기가 안 보여.
Hello.
Hello. 와, 화려하네.
오토바이는 많은데.
쌤. 얘 크기가 가늠이 안 된다? 이걸로 찍으니까. <gasps> 잔 너무 이뻐. 할배 맥주.
넣을 수 있나?
네, 어떤 사람들은 너 같다는데.
맛이 생맥주 같아.
응, 생맥주야. 아. 오늘의 조식. 이게 뭐라고?
박시우.
박시우? 집에 가자. 아니, 호치민 가자.
오, 잘 나온다. So 박시우.
박시우. 우와, 침대. 이거, 이거 아닐까? 아, excuse me.
베트남 airline
잠깐만, 몇 시에 체크인 하는 거야?
일곱 시 십 분. <laughs>
어떡하지?
두 시간, 두 시간 반을 또 기다려야 되네? 이 저거 냄새. 오, 좋은 냄새 난다.
<laughs>
응?
이걸로 한대.
아. 아.
아.
아까 맥주 기부한 거 찍었어.
아, 그니까.
어, 냄새. 어, 냄새.
이게 가져가.
뭐야? 뭔 냄새? 응. 캔 따게.
자, 짠.
아, 아, 고생했다. 졸려.
머리만 뉘면 자는 거야?
졸려.
잘 자. 그지가 따로 없네. 나왔어요.
괜찮겠지?
아, 몸만 놓일 수 있으면 되지 뭐.
그래, 하자, 하자. 생각하지 마.
이만 칠천 원인데.
어, 하자, 하자. 나 이런 거 처음이야. 설레요. 어, 뭐야? 그냥 가도 된다고? <laughs> 난 몰라.
이게 맞아?
엄마.
일로
이거 차 온다.
온다.
가?
가자, 가자,
나 몰라. 이거 맞아? 야, 뛰어!
가자.
여기만 아니길 바라고 있었는데 여기였네.
아, 예.
약간 범죄, 범죄 일어날 때 자주 나오는 그런 호텔방 같아. 뭐 준수하네. 깔끔한데? 깔끔하네. 괜찮네.
화장실에 문.
오오오오오. 치약 있다, 칫솔이랑. 나이스. 아이고, 됐다. 술 먹으러 나갈까?
에? 아, 의심 많아가지고.
오. 개무서워, 씨.
이 골목이 붐비는 골목이거든?
아.
안 붐비는데? 자기가 계획 안 세우니까 내가 찾아보잖아.
너무 편해.
왜?
뭐?
뭘?
어, 나 똥이었고 먹을래.
맛있겠지?
응. 맥주. 오, 바퀴벌레. 어. 좀만 참아.
아, 뜨거워.
아이고. 아.
오, 아침 꽤나 이쁘다.
아니. 나도 가겠어. 어, 나 눈에 뵈는 게 없으니까 잘 간다.
그러니까 땅이 있네?
<laughs> 나 장님이야. 나 데리고 가.
다 요양보호소야. 야. <laughs>
시각이 여섯 시 사십 분. 와, 이 시간에 깨있다니.
팔 구분 비행기. 어, 수박이다. 수박이다.
보이지?
집중 수박.
쌀국수. 아.
짠.
짠.
어?
왜 그러는 거지?
응?
짐이 저기 국내선에 있대.
자기 거만?
어.
왜?
How how about her luggage?
Uh, hello.
Two luggage under your name. All under your name.
Two luggage on under your name.
Your name, yeah.
Both?
Yeah.
Both.
Both?
Both for, for you and for her.
Both? Why?
Yeah, under her. I don't know, just Phu Quoc. So that's why.
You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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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ff uh, explain us. We don't have to find luggage in
Yeah, no. Luggage here now only to Saigon, Ho Chi Minh, yeah.
Ho Chi Minh. Can we take this flight?
No, just wait.
Is there enough time?
Just wait.
Ah, then uh, why <laughs> why your crew explain? 아, 어,
Yeah, just wait for a moment. I'm really sorry.
No, no, sir. You you back to the C D.
뭔가 가져온 것 같은데?
아, 제발, 제발.
응,
오케이.
Okay, hả? Ah, go go.
이렇게. 아, send
어.
No, no.
싫었겠지? 어, 어, 어.
어, 이렇게 생긴 거 자기 거.
야, 일단 나 안경 좀 껴야겠어. 눈이 안 보여. 다행히 짐이 나왔습니다. 어제 한국 도착해서 완전 기절했고 오늘 푸꾸옥에서 산 거 정리할 겸 보여드리려고 켰어요.
그 유명한 망고 젤리는 갈 때마다 없어서 그냥 요거 몇 봉지 샀는데 이거 맛있어요. 엄청 달아. 이거는 수박맛 추잉 캔디. 이거 진짜 맛있어요. 김맛 쌀과자인데 진짜 추천. 이거는 촉박해서 그냥 막 집어온 라떼. 이거는 새우맛 조미료, 치즈맛 과자, 그리고 선물용 초콜릿, 이것도 선물용 캐슈넛, 그리고 푸꾸옥에서 제일 유명한 땅콩이에요. 요거는 술잔이랑 마그네틱. 저희가 여행 때 모으는 게 요거라서 샀어요.